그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예의가 없는 거거든요. 저는 예의 없는 거 딱 질색이에요.
음.
약속 안 지키는 거, 술 먹고 그렇게 예의 없는 거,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 네. 어, 선생님, 선생님의 <laughs> 좀 이제 컨셉이 슬슬 굳혀지고 있는데, 어, 이번에 주제는 점사 보러 가실 때 이거 하나만큼은 꼭 알고 가세요라는 주제인데, 저는 솔직히 선생님 뻔한 대답은 듣고 싶지 않아요.
네.
점사 보러 갈 때 뭐 거짓말 하지 마라.
음, 음. 거짓말 하지 마라는 당연한 거고요.
그렇죠.
너무 당연한 말이고요.
네.
너 네가 얼마나 잘 보나 보자 이러고 가는 분들 계세요. 그런 분들 점사 안 나와요. 왜? 신들도요 열받거든요.
네.
인간이랑 같이 계시기 때문에 인간이 열받으면 신들도 화가 나십니다.
네.
네가 거짓말하면 나도 너한테 거짓말 해줄게.
음.
너 안 좋은데 좋다고 해줄게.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하지만 내가 가서 먼저 주저리 주저리를 하지 말아야 돼요.
네.
뭐 그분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. 어, 너 뭐 때문에 왔어?
네.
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
네.
그럼 아, 이분은 점사가 안 나오시는구나 하시고 그냥 물어볼 건 물어보고 그 사람 말 듣지 말고 일어나시면 돼요.
<clears throat> 저는, 저도 이런 촬영을 많이 전에도 했었거든요. 근데 대부분 거짓말하지 마라.
네. 응.
그리고 가서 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뭐 가만히 있지 마라.
응.
이게 백 퍼센트 대부분 다 여쭤보시면은 네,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근데 선생님은 또 너무 주저리 하지 마라는 전 좀 또 처음 듣거든요.
대부분 되게 그렇죠. 왜냐면 화가 나거든요. <laughs> 응. 네.
점집을 가면은 사실 들떠요. 들뜨시는 분들도 있고, 그쵸?
궁금한 게 많고, 근데 거의 대부분 점사를 볼 때 그 사람이 왜 왔는지, 기본적으로 뭐뭐 때문에 왔는지, 뭐 때문에 왔는지 그 사람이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쫙 넣어요.
네.
저 같은 경우엔 그래요.
네.
그러면서 뭐 때문에 왔지? 뭐 때문에 왔네요? 다 얘기하고 난 다음에 점사는 여기까지입니다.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.
어.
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. 그분이 생각했던 게 다 그 속에 있었으면 어, 저는 더 이상 물어볼 게 없습니다. 라고 말씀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, 아니면 다른 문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고, 너는 얼마나 잘 맞히나 보자 이런 분들이 꽤 계세요.
네.
시험 보는 기분이고 채점 받는 기분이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맞으면 맞다, 틀리면 틀린다 라고 말을 해줘야 무당도 느끼잖아요. 그런, 그거는 어떻게 보면 예의가 없는 거거든요.
선생님 혹시 점사비 돌려주신 적 있으세요?
한 번 있어요, 한 번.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술을 드시고 오셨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자꾸 화가 나는 거예요. 그분이 나쁜 게 아니라 자꾸 화가 나요.
네.
점사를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반주를 한 잔 하셨대요.
네. 네.
식사하시면서.
네.
정중히 죄송합니다. 술 드시고 이런 데 오시는 게 아니에요. 점사를 오늘은 봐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고 제가 돌려보냈어요.
어, 근데 왜 술을 먹고 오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? 선생님 기준에?
술 먹고 저한테 온다는 것 자체가, 전화하고 저한테 온다는 것 자체가 들을 준비도 안 돼 있고요.
네네네. 네.
예의가 없는 거잖아요. 저는 예의 없는 거 딱 질색이에요.
음. 술 먹고 전화하시는 분들.
계세요, 저녁에. 저는 어찌됐든 열 시 넘으면 전화 잘 안 받아요. 아홉 시 넘어가면.
네.
근데 그냥 이렇게 있다가 전화 오길래 받았는데 얼큰하게 취했어. 예전에 제 동생이 갔었는데 어, 이 자리에서 얘기가 나와서 선생님 얘기가 나와서 전화를 한번 해봤다 그러시길래 예의가 너무 없으신 거 아니냐, 점사 볼 생각이 없으니 전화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끊었죠.
네. 네. 그쵸. 술 먹고 전화.
저는 그래서 남자분들 점사를 보기가 싫어요. 어, 소개 아니면 저는 안 봐요, 남자분들. 음.
음, 지인 소개 아니면 안 보신다고.
네.
그러면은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, 이게 신당만 봐도 사실은 뭐, 뭐 음료수 아니면 또는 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게 사다 주시면은 점사가 더 잘 나오는 건가요?
아니에요.
그런 것도 아니, 그렇죠?
정성이죠. 네.
정상이겠죠?
그건 제가 사다 올려요.
<laughs> 제가 진짜 왜 이걸 여쭤봤냐면은 서-, 일반인들이 진짜 모르시더라고요.
<laughs> 예. 예.
뭐 술이라든지.
흥미로운 질문이네요.
네, 흥미로운 질문이고 <laughs> 아무튼 간에 그런 걸 사다 주면은 점사가 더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더라고요.
<laughs>
더.
네, 점사가 더 잘 나오는 게 아니라 그분을 위해서 한 번 더 제자가 생각을 하면 그분한테 더 좋은 거죠.
네.
뭐라도 하나 정성을 올렸으니 그분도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.
그쵸.
받을 수 있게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리죠.
음, 알겠습니다.
음, 점사가 더 잘 나오진 않아요. 똑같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